방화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소방관 위험 고려가 충분히 반영됐나요? 판결문에서 소방관 출동 기록과 화재 진압 과정 중 소방관이 직면한 위험 요소를 양형 이후에 얼마나 구체적으로 언급했는지 확인하고 법원이 소방관 구조활동의 난이도와 희생 가능성을 가중 사유로 참작했는지 면밀히 검토해야 하며 대법원 양형 기준표와 유사 판례에서 제시하는 소방관 보호 가치 반영 지침과 비교해 일관성 여부를 평가하고 위험 고려가 과도하게 경감되었거나 반대로 과도하게 부각되었다면 항소를 통해 상급심의 소방관 안전 위협 판단 근거와 양형 논리 재검토를 요청할 수 있고 피고인 측은 화재 발생 전 고지 위험 경고 의무 불인정 자료와 반성문 재발 방지 계획서를 보강 제출해 가중 처벌 경감 사유를 주장하며 피해자 및 소방당국 측은 소방관 진압 보고서, 의료소견서, 안전교육 기록 등을 체계적으로 정비해 소방관 위험 고려의 적정성을 강조함으로써 공정하고 실질적인 사법 절차를 도모해야 합니다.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소방관 위험 고려가 충분히 반영됐.